여러분, 어마어마한 뉴스가 생겼어요. 얼마 전에 제가 만우절에 올린 비디오가 좋아요 100개가 24시간 만에 넘고 댓글이 50개 가까이 달리면서 이때까지 올렸던 모든 비디오의 기록을 다 갈아치운 거지. 대단하지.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이때까지 올린 비디오들 중에 이런 반응은 없었다. 정말로 만우절이니까 반 장난 삼아서 올린 건데, 오메, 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는지를 몰랐지. 진짜 너무너무 신기해. 재밌어. 자, 그리고 또 하나 더욱더 놀란 것은 내가 이렇게 순수한 영혼을 가진 100명이나 넘는 순수한 영혼을 가진 많은 구독자분들과 함께 지금 비디오를 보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나까지 순수하게 만드는 것 같아. 어머, 어떻게 나 오늘 너무 순수해진 거 아니야? 아, 그리고 이거는 인트로 음악이 바뀌었다고 서운해했던 어저께 댓글을 남겨주신 학생들을 위한 옛날 인트로. 인트로 시작! 한 3분 동안 제가 떠들었는데 비디오 시작을 안 눌렀네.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? 아, 그래서 그 비디오가 올라가고 나서 엄청 빠른 시간 안에 좋아요가 눌리고 많은 분들이 뭐, 아, 이때까지 수고하셨습니다. 아쉽네요. 부터 선생님 끝내지 마세요. 뭐 거짓말이라서 다행이요까지 모든 반응들에 너무나 기분이 좋은 반면 또 하나 약간의 고민이 생긴 게 뭐냐면, 이때까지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작업을 해서 여기 있는 상담실의 모든 선생님까지 엄청 바쁜 시간에 고생을 해서 올렸던 모든 이 전 영상들은 뭐였던 것인가? 그것들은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나? 앞에 올렸던 교육 자료를 다 의미가 없었던 거고, 오렌지색 반주를 입고 등장했던 그 영상 하나만이 괜찮았던 거라면, 그러면 나는 선생님인가 개그맨인가? 아, 진짜 이 정체성의 혼돈이 온 거지. 뭔 말인지 알죠, 여러분? 그런데 어쨌든 기분은 좋아. 많은 분들이 봐주셨고 많은 분들이 저의 참신한 또 그 surprising한 만우절 비디오에 호응을 해주셨다면, 자, 저 더 우울한 건 내가 만약에 그 비디오를 올렸는데 아무도 뭐 하는 거야, 뭐 웃기지도 않고 의미도 이랬으면 진짜 우울했을 것 같아. 근데 호응을 많이 해주셔서 고생한 보람이 있다. 자, 내일은 라이브 스트리밍을 한다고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, 내일은 좀 주제를 정해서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. 여러분들 뭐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고민 얘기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여름방학 계획 얘기도 좋고 특별활동 얘기도 좋고, 특히 특별활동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또 여름방학 공부 스코어 관련된 얘기도 좋고, 하지만 맨날 주제는 정하고 시작은 하는데 나중에는 막 잡탕된다는 거, 막 이 사람 저 사람 막 궁금한 게 한둘이 아니니까 또 아 저거는 오늘 주제와 맞지 않으니까는 대답을 안 해 라고 시작을 했다가도 나중에 가면은 막 다 대답하는 스타일이 또 내 스타일이니까는. 그러면 저는 내일 뵙기로 하고, 오늘도 요 카메라 아래 내가 오렌지색 반주를 입고 왔는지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짜잔. 그냥 청바지 입었어, 청바지. 바이바이, 내일 봐.